안녕하세요. 오늘 집콕놀이는 색종이로 미술놀이를 하려고 해요. 바로 색종이 찢어 동물, 곤충 만들기 놀이인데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색종이를 손으로 찢고 뜯어서 동물을 표현하고 증강현실 경험을 통해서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볼 거예요. 어? 그런데 증강현실이 뭐냐고요? 증강현실 에이알은 그림이나 이미지, 그 외 여러 자료들로 티비나 스마트폰, 화면에서 실제로 존재하고 움직이는 것과 같은 체험을 하는 것이 바로 증강현실 에이알이에요. 증강현실 에이알은 잠시 후에 만나볼게요. 그럼 오늘 놀이 준비물은 에이알 활동지, 색종이, 색연필, 풀이 필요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나비 에이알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 어, 이 활동지는 스케치북에 풀로 붙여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활동지에 풀을 바르고 붙여주세요. 이번엔 내가 좋아하는 색종이 색깔 골라서 잘게 잘게 찢어볼 거예요. 색종이를 잘게 잘게 찢어서 나비 도안에 붙여볼게요. 색종이를 붙인 후에 비어있는 곳은 색연필로 꾸며줄 거예요. 오늘은 노란 색깔 나비이니까 노란 색깔 색연필로 비어있는 곳을 색칠할 거예요. 색칠을 하실 때는 이 검정 색깔 테두리 부분에 색칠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스마트폰을 준비해 주시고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tomo 에이알 놀이 앱을 찾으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다운이 완료되면 실행을 시키고 포트폴리오 메뉴로 들어가서 곤충 콘텐츠를 다운받아주세요. 어? 화면에 그림을 스캔할 수 있게 바뀌게 됐어요. 그럼 핸드폰을 들고 나비 그림을 스캔을 하면 짜잔! 예쁜 나비가 나타났어요.
그 외에도 동물 도안을 이용해서 호랑이, 얼룩말, 기린도 증강현실로 만날 수 있어요. 증강현실이 되는 에이알 활동지는 토모노트 네이버 카페 놀이자료실에 업로드되어 있으니까요. 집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미래과학을 접목시킨 놀이 함께 한다면 우리 아이들 생각하는 힘이 더욱 커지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